네, 전자신문 뉴스브리핑 연일 화제인 올림픽 이슈로 시작합니다. 런던 올림픽에서 한국 대표팀 선수들이 석연치 않은 판정을 받는 일이 비일비재하죠. 그런데 감정이 고조된 한국 네티즌들이 외국 선수의 페이스북을 테러하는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자 펜싱 준결승전에서 심판의 오심 때문에 우리 선수가 패배하자 상대 선수인 독일 선수의 페이스북에 2시간 동안 약 700여 개의 글을 올렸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미국 NBC는 런던 올림픽 개막식을 시차를 고려해서 생방송이 아니라 녹화 방송으로 중계해서 여론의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미국은 동부와 서부의 시차가 3시간이 나는데 동시에 방송을 하면 어느 한쪽에선 TV 시청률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인기 프로그램들을 퇴근 시간 이후인 프라임 시간대에 편성해서 광고 수익을 높이고 있는데요. 올림픽에도 이 제도를 도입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상무부가 삼성전자, LG전자, 대우일렉 등 한국 가전업체가 수출하는 세탁기에 예비 반덤핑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해당 업체들이 생산 원가 이하로 세탁기를 판매해서 미국 경쟁 업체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번 판결은 미국 가전업체인 월풀이 한국 업체들을 상대로 제품 가격을 덤핑을 했고 정부 보조금을 지급받았다라면서 제소한 데 따른 겁니다. 국내 업체들의 미국 수출에 타격이 예상됩니다. 미국 최대 통신사 버라이즌과 3위 사업자 AT&T가 미국 전역에 초고속 인터넷망을 구축하는 데 동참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오바마 대통령이 대선 공약에서 2020년까지 농촌 지역 등 인구가 많지 않은 지역에도 100Mbps 초고속 인터넷을 보급하기로 약속을 했는데요. 정작 버라이즌과 AT&T는 통신망 구축에 드는 비용과 향후 관리 비용을 이유로 농촌 지역에 대한 구축을 거절했습니다. 예, 지난주 전자신문 IP 브리핑에서 지난 분기 애플 아이폰 판매 대수가 예상치인 3천만 대보다 적은 2,600만 대를 기록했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이 이유 중 한 가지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관련 내용은 잠시 후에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주목받고 있는 IT뉴스 전자신문 IT 브리핑을 통해서 만날 수 있습니다. 벤처 과학 전문 오은지 기자와 함께합니다. 자, 오늘 소식 보니까 올림픽 그리고 미국 관련 이슈들이 보이네요, 많이.
네, 아무래도 런던 올림픽이 오늘 5일째 계속되고 있잖아요.
네.
이번 올림픽은 최초의 소셜 올림픽이라는 이야기도 듣고 있고 또 IT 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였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자신문에서도 좀 관심을 갖고 많이 지켜보고 있고요.
네. 자, 지난 분기 애플 아이폰 판매 대수가 예상보다 줄어든 이유가 이제는 아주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쓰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지금 뉴스를 전해주셨는데, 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어르신들이 꽤 많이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고 저도 스마트폰이고 뭐 이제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네.
네, 그렇습니다. 프리미엄 스마트폰 사용자가 미국, 유럽이나 한국, 일본 등에서는 이미 전체 국민들의 한 절반 가까이 되는 상태고요.
네.
이미 많은 전문가들이 뭐 노인들이나 아동들처럼 좀 첨단 기기를 쓰는 게 느린 사람들도 한 2013년에서 2015년까지 이제 그 스마트폰을 사용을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곧 계속 이제 높은 성장률을 보이면서 성장해오던 모바일 시장 성장률이 조금 둔화하고 시장이 성숙해 간다는 걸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 스마트폰 시장 성장 가능성이 떨어질 거란 예상은 여러모로 큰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일단은 스마트폰 시장이 성숙을 하면은 스마트폰 판매 대수에도 좀 영향을 미치겠죠. 아무래도 다들 가지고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뭐 아이폰 출시 이후에 한 5년 정도가 흘렀습니다. 그동안 이제 모바일 소비자들의 뭐 패턴이나 사용 방식들에 대한 연구도 많이 됐고요. 그래서 좀 더 편리하고 다양한 서비스가 출현하는 걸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뭐 페이스북이나 구글 또 뭐 카카오 같은 이런 그 모바일 시장의 신흥 강자가 탄생을 해서 이제는 좀 이 시장에도 대기업이 좀 평정해 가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추세로 보고 있습니다.
네, 대기업들이. 자, 그야말로 몇 년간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던 모바일 시장이 이제는 좀 완만하게, 그죠? 이렇게 가다가 좀 완만하게 갈 거라는 얘기인데, 예전에 그 초고속 인터넷 초창기에 막 닷컴 열풍이 불다가 사그라졌던 그런 기억이 나서 조금 불안하기도 하고 좀 그러네요.
예, 그렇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모바일 창업도 약간 주춤할 가능성도 좀 보이고 있고요. 이미 미국에서는 약간 그런 징조가 보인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징가와 페이스북을 좀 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 주가는 5월 상장 이후에 2개월 만에 38%가 떨어졌고요. 또 소셜 게임사 징가는 지난해 말에 상장을 했는데 그 이후에 69%가 떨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또 페이스북 이용자 수는 9억 명에서 좀 정체 상태를 보이고 있고 또 징가는 또 3분기 연속 적자를 냈습니다. 그래서 뭐 모바일 시장 성장에 대해서 아직 예측하는 게 좀 이르기는 해요. 왜냐하면 스마트폰이 아직 보급되지 않은 나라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네.
그런데 이제 좀 앞선 시장에서 이런 사례를 보고 우리나라 모바일 기업들도 좀 미리미리 대비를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역시 뭐 영원한 승자, 영원한 성장은 없다 이런 말이 떠오릅니다. 예. 항상 그 something new, something new, 예, TH 발음이죠. <laughs> 새로운 것들을 자꾸 탄생을 시켜야 돼요. 아, 저희 스마트쇼도 이 IT 프로그램 중에 최강자지만 방심하지 말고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됩니다. 예. 자, 정신 바짝 차리고. 자, 오은주 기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생방송 스마트쇼입니다. 잠시 숨 고르고 바로 뛰어올게요.